또 월드컵이 아니면 또 언제 이렇게 모여가지고 다 같이 이 시간까지 재밌게 놀 수 있겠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축복 받았다고 생각하시고 남은 시간 제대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요, 다음 곡 뮤직 들려드릴게요. 아주 정말 신기하네요. 이 시간에도 이렇게 뛰면서 <laughs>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제 자신에게 놀라고 있어요. 지금 역시 그 붉은 악마의 힘, 또 태극전사, 그리고 대한민국 힘이 아닌가, 네, 싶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네, 음. 다음 곡은요. 다음 곡은요. 그 뭐야, 뭐더라? 아, 내가 고백을 하면 깜짝 놀랄 거라는 곡이 있어요. 네, 산울림 선배님들 곡인데 여러분이 뭐 같이 해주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거기는 눈치껏 따라해 주시면은 정말 즐거운 아침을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이젠 드디어 이 곡을 부를 시간이 왔네요. 네, 사실 앞에 곡들을 부르면서도 이 곡을 언제 부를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불렀어요. 네, 아까 저희가 나왔을 때 잠깐 나왔던 달리자 내 친구야. 네, 여러분, 달리자 내 친구야. 아, 이게 이번에 그 붉은 악마 공식 응원가로 공식 응원가가 됐어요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대한민국 만세입니다. 네. 아, 이 노래도 굉장히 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정말 즐거운 응원전이 되지 않을까. 네, 승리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다 같이 달리자는 의미로 달리자 내 친구야 들려드릴게요.